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는 책인데요. 한국 사람으로서 자수성가한 천억 자산가 세이노의 법칙에서도 세이노가 추천한 책 중에서 한 권이 되겠습니다. 또한 많은 자기개발 작가들이 추천한 책이기도 하고요. 오늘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는 책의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제목 안에는 바로 의식의 변화라는 그 부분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의식의 변화를 가져야 하냐? 바로 대부분의 직장인은 월급을 받고 있죠. 그 월급을 받는 그 사람들의 의식을 변화를 시키는 부분인데요. 주어진 일만 하는 것이 아니고 또 그 관계된 일까지도 배우는 자세와 주어진 일을 효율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빠르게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직장에서 계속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 시대에 또한 평생 직업이 없는 이 시대에서 그런 CEO 마인드를 갖춘 다음에 자기도 자기 자신이 밥벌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는 방법론이 써있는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구본형 작가는 직업의 분류를 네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면서 보상 소득도 많이 받는 직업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만 아직 명예는 없고 보상 수익은 적은 직업군, 보상 수익은 많이 있지만 20년이고 30년이고 지나면 후회할 수 있는 직업군, 돈도 그리고 재미도 흥미도 없는 그런 직업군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부분의 월급을 받는 사람들은 돈도 적게 받고 흥미도 또 열정도 나오기가 힘들죠. 하지만 이 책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의식을 전환해야겠다는 거죠. 힘든 일이라도 그 일에서 어떻게 빨리 효율적으로 성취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연관된 일을 배울 수 있는 부분, CEO 마인드를 갖추라는 그런 책입니다. 자, 그러면 실천 사항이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실천 사항이 있냐? 5개 단계로 이야기하는데요. 4단계까지만 이야기해 드리고요. 다섯 번째 단계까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어떤 꽃을 보더라도 그 꽃을 한 번에 보고 묘사하고 스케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꽃을 보고 옛 생각이 나면서 감성이 풍성한 사람이 있는 것처럼 틀린 게 아니고 다르다는 거기 때문에 자기의 재능과 기질과 성격 이런 부분들을 잘 간파할 수 있는 재능 이력서를 쓰라는 겁니다. 그러한 성격과 기질은 다 어디서 나오냐? 대부분 부모님께 물려받죠. 그래서 부모님의 장점을 적기라는 재능 이력서에 부모님의 장점을 적기. 자, 세부사항으로 초, 중, 고, 대학교 때 하고 싶었던 일을 또한 적어보기. 현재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적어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2단계는 아침에 일어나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리고 인생에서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면서 아침에 하고 싶은 일을 적어보기입니다. 자, 세부적인 실천 사항은요. 3년 후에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오늘 한 달 안에 명함을 만들어서 계속 수정하고 마음에 다가오는 명함을 만들어서 그 명함을 만들어 보라는 그런 미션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단계는 가치관인데요. 어떤 가치관이냐? 만나는 사람 모두 행복을, 미래에 대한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자라는 그런 가치관이 있을 수 있고요. 자, 네 번째 단계는요. 첫 번째 시작하는 시점부터 최종 목적지, 내가 원하는 그러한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가고자 하는 그 방향에 대해서 중간적인 지점을 정해놓고 그 미션들이 이루어지는지 보기가 되겠습니다. 자, 세부적인 사항, 다섯 번째 단계에서 세부적인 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관련된 분야 10권의 책을 자기 말로 적어보기, 작성하기가 되겠고요. 자기 분야에 연결된 사람과 전문적인 사람과 이름 있는 사람과 10명의 네트워킹을 만드는 것입니다. 자, 책을 읽고 그러면은 이 작가의 그 의중을 알았다라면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그 실천을 했을 때 변화가 되겠죠. 자, 여러 가지 실천 사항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 또한 이 책을 읽고 저는 제 자신이 변하고 또 사람들을 좀 행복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뭘까 생각해 볼 때 독서 또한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명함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졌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2023년 6월 한 달 동안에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서 명함을 만들어서 독서 모임을 하는 그런 사람들과 그러한 휴먼 네트워킹을 만들고자 하는 그 부분이 저에게 미션이 되겠고, 그것을 행동했을 때 저 또한 변화가 있겠죠. 자, 오늘 영상을 보면서 좀 다가오는 부분, 마음에 실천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더라면 구독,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